구독하여. <laughs> 책을 요새 진짜 안 봤어요. 책을 한 근 일 년간 거의 안 보고 살아갖고 진짜 정신 차려야겠다 이러고 요새는 좀 보고 있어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은 아무래도 야설이. <laughs> 네? 이왕이면 책 중에 책은 야설 아니겠습니까? 추천 좀요. 야동은 품번이라 그러는데 야설은 뭐라고 하니? 동인지엔 그림도 있습니다. 안 돼. 그림 있으면 그림만 봐. 한 그림만 오래 봐. 계속 봐. <laughs> 리바이 동인지? 리바이 동인지 구합니다. 미카사랑? 아니, 에렌이랑. <laughs> 대장 진심으로 진격의 거인 비엘 찾았는데 어떻게 해요? 엄마 나 리바이 동인지 찾았어. 니네 진짜 찾았나봐. 얘네 미쳤나봐. 아니야 아니야. 하지마 하지마. 하지마 하지마. 아 진짜 그런 거 보내지마. 안 돼. 보내지마. 그 메일 주소는 방송국 공지사항에 있습니다. <laughs>
이번 역은 흥정, 흥정역입니다.
보내지는 마 진짜 그런 거. 그러니까 장난하는 건데 방송국 공지사항에 있어요. 메일 주소는. 궁금 혹시 아니 아니 혹시 궁금하실까봐. 혹시 맛보기를 몇 개만 보낼게. 아니 누구 사람 감질나게 할 일 있나 몇 아니 보내지 말라고. 아니 안 보낼 거면 안 보내든가 왜 감질나게 조금만 보낸다 그래? 지금 그런 거 아니야. 막 뭐 하다가 정말이야? 세상에 진짜 그런 일이 있었어? 똑똑 누구세요? 너는! 너는! 이러고 거슈 <laughs> 마이 갓 이러면서 끝나는 거 아니야. 카페 배너 이렇게 뜨면서. 아 진짜 싫어. 메일 몇 개 <laughs> 왔는지 확인해야 될 판이라고? 에이. 치. 야, 한 개도 없어, 한 개도. 뻥쟁이들이 이거. 아니야, 실망 안 했어. 나는 우리 팬들이 정말 말을 잘 듣는 친구들이구나라고 되게 기분이 좋아. 음.